게이밍과 사무용을 동시에 만족시킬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영상 편집은 물론 고사양 게임까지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HP 오멘 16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시간 내어 더 찾아보실 필요도 없이 제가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55만원이나 할인하고 있습니다. 실력으로 증명하는 이런 고사양 HP 오멘 노트북을 27%나 할인된 금액으로 득템할 수 있는 기회라니 정말 역대급 아닌가요? 400개가 넘는 상품평과 함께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원래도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현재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쭉쭉 빠져 물량이 부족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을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HP 오멘 16은 현재 즉시 할인을 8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17만원과 쿠폰 할인 18만원, 마지막으로 카드 즉시 할인 12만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 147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02만 9천원짜리 고사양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100만원대에 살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꿀정보. 무려 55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HP 오멘 16은 어떤 제품일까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램 용량이 32GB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8기가나 16기가 노트북이 대부분이어서 중간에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금액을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HP 오멘 제품은 처음부터 32GB가 장착되어 있어 사용하면서 몇 년간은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충분한 용량입니다. 무엇보다 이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하면 4060 그래픽 정도는 갖춰야 이름값을 할 수 있는데요. HP 오멘 제품은 지포스 RTX 4060에 8GB 용량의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고사양 게임도 버벅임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240Hz의 고주사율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들이 빠르고 부드럽게 작업하기에는 이만한 그래픽 카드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높은 성능의 그래픽 카드도 있지만 지금은 4060 그래픽 카드로도 웬만한 게임은 다 커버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CPU는 인텔 13세대 i5 13500HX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혹시 i7보다 기능이 떨어지는 건 아닐까 걱정되시나요? i7보다 한 단계 아래이긴 하지만 게이밍 고성능 작업을 위해 설계된 CPU인 13500HX를 탑재해 i7과 비교하여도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HP 오멘 16 말고는 가격 대비 이만큼 사양 좋은 노트북은 아마 찾지 못하실 겁니다. 실제 사용하면 만족도가 더 높은 오멘 노트북을 역대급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